안녕하세요. 온택트 학술 전자정보 박람회 DL테크 온라인 부스에 방문하신 이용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본 영상은 YBM 어학원 컴퓨터 강좌 키사 국가고시 자격증의 이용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본 부스에서는 YBM 어학원 컴퓨터 강좌 키사 국가고시 자격증에 관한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YBM 어학원 이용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YBM 어학원 강좌는 여러분의 외국어 실력 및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려 줄 수 있는 알찬 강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토익과 관련하여 다양한 강좌로 구성되어 있으며 토플, 영어회화 및 청취어휘 독해, 일본어 회화 및 각종 일본어 능력시험, 중국어 회화 및 HSK 문법, 점수 대별 토익 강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의 토익 테스트도 무료로 제공하니 강좌들은 수강하시고 모의 테스트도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YBM 어학원은 모바일로도 이용 가능하시니 모바일 이용 방법을 참고하셔서 모바일로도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온라인 컴퓨터 강좌 이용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본 강의는 한국교육학술정보원이 품질 인증한 우수한 교육용 콘텐츠입니다. 해당 분야 최고의 교수진이 친절한 강의와 알찬 예제 중심의 설명으로 관련 자격증 취득과 실무 능력 향상이 가능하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온라인 컴퓨터 강좌의 메뉴에는 자격증, 사무자동화, 운영체제, 그래픽 홈페이지 등의 메뉴가 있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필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컴퓨터 활용 능력은 총 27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강 신청 버튼을 클릭하여 수강을 신청합니다. 수강 신청을 하면 마이페이지에 수강 중인 강좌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학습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강좌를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할 학습 내용, 학습 목표, 출제 경향을 클릭해서 살펴보세요.
간단한 문제를 통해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문제를 잘 읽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학습 내용은 잘 이해가 되었
기출 예상 문제 및 예상 문제도 풀어보실 수 있습니다.
본 강좌는 모바일로도 이용 가능한데요. 우측 상단에 모바일 QR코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좌측 하단에 모바일 이용 안내를 사용하시면 사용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용 안내를 참고하시어 모바일로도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키사 국가 자격증을 알아보겠습니다. 국가기술 자격증에 관한 강좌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가스기사, 전기기사, 건설안전기사, 자동차 정비 산업기사 등 이용자 여러분의 기사 자격증을 위한 많은 강좌들이 알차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구비되어 있는 강좌 이외에 필요하신 강좌는 고객센터를 통하여 추가가 가능합니다. 모바일을 통한 이용도 가능하니 모바일 이용 안내를 통하여 모바일로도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공되는 강좌는 모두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이상으로 YBM 어학원 컴퓨터 강좌 키사 국가고시 자격증 이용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